어, 여기 부산, 어, 펜. 야, 좋다, 좋아. 어? 이게 높은 데서 이렇게 바라보는 바다가 멋있어. 이게 바다가 남해 바다 다르고 동해 바다 다르고 부산 바다 다른 것 같아. 어, 멋있다, 부산. 연락선도 있고 오륙도 돌아가는 연락선도 있고. 그럼으로 인해서 이제 시, 시를 한 편 읽어달라 이거지. 알았어. 그래서 내가 고른 시는 윤동주의 자화상이 되겠습니다. 이게 지금 자화상이 교보빌딩에 이렇게 크게 걸려 있는데 좋은 시구절인데 이게 걸려 있더라고. 그래서 어, 자화상 내가 좋아했었거든. 윤동주의 자화상. 산모퉁이를 돌아 논과 외딴 우물을 홀로 찾아가선 가만히 들여다봅니다. 우물 속에는 달이 밝고 구름이 흐르고 하늘이 펼치고 파란 바람이 불고 가을이 있습니다. 그리고 한 사나이가 있습니다. 어쩐지 그 사나이가 미워져 돌아갑니다. 돌아가다 생각하니 그 사나이가 가엾어집니다. 도로가 들여다보니 사나이는 그대로 있습니다. 다시 그 사나이가 미워져 돌아갑니다. 돌아가다 생각하니 그 사나이가 그리워집니다. 우물 속에는 달이 밝고 구름이 흐르고 하늘이 펼치고 파란 바람이 불고 가을이 있고 추억처럼 사나이가 있습니다.
일제강점기에 윤동주 시인이 나는 누구인가? 근데 우물에 비친 나의 모습을 들여다 봤을 때 그 일제에 항거하지 못하는 자기 자신이 너무 한심하고 미웠다. 그 사나이가 미워져 돌아갔다. 그런 어떤 시, 자화상이었고, 또 그 다음에는 우리가 좋아하는 부산에 가면에 최백호 형님께서 아, 또 청사포라고 또 이런 노래가 있었구만요. 최백호의 청사포. 해운대를 지나서 꽃피는 동백섬 해운대를 지나서 달맞이 고개에서 바다로 무너지는 청사포. 언제부터인가 푸른 모래는 없고 발 아래 포구에는 파도만 부딪혀 퍼렇게 퍼렇게 멍이 드는데, 해운대 지나서 바다와 구름 언덕 해운대를 지나서 달맞이 고개에서 청사포를 내려보면 여인아, 귓가에 간지럽던 너의 속삭임 아직도 물결 위에 찰랑이는데 찰랑거리는데, 순정의 첫 키스, 열정의 그날 밤 수줍던 너의 모습, 이제는 바람의 흔적마저 찾지 못한 청사포. 사랑한다고 나만 사랑한다고 철없던 그 맹세를 내 진정 믿었던가. 목메어 울어가는 기적소리여. 해운대 지나서 꽃피는 동백섬 해운대를 지나서 달맞이 고개에서 청사포를 내려보면 여인아, 귓가에 간지럽던 너의 속삭임 아직도 물결 위에 찰랑이는데 찰랑거리는데. 그러니까 청사포에서 어떤 여인을 만났는데 순정의 첫 키스도 했고 열정의 그날 밤 수줍던 너의 모습이었다는 거 아니야. 하, 근데 사랑한다고, 나만 사랑한다고 철없던 그 맹세를 자기는 믿었다는 거야. 내 진정 믿었던가. 아, 그녀는 떠나갔나 보다, 그죠? 아, 자기는 순수했었는데 어쨌든 그녀는 떠나갔다는 거야. 청사포. 부산에 가면 다시 너를 볼 수 있을까? 추측이지. 희망.
고운 머릿결을 흩날리며 나를 반겼던 그 부산역 앞은 참 많이도 변했구나. 너도 이제 없는데. 무작정 올라가는 달맞이 고개, 오래된 바다만, 오래된 우리만 시간이 멈춰버린 듯. 이대로 손을 꼭 잡고 그때처럼 걸어보자. 아무 생각 없이 찾아간 광안리, 그때 그 미소가, 그때 그 향기가, 빛바랜 바다에 비춰 너와 내가 파도에 부서져 깨진 조각들을 마주본다. 빛바랜 바다에 깨진 조각들을 마주본 부산에 가면. 그러니까 이제 어떤 분이랑 달맞이 고개에 갔다가 청사포로 온 거야. 그러니까 깨진 거는 어디서 깨졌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하여튼 결정적인 사건은 청사포에서 있었던 것 같고, 아, 어디로 가면 너를 만날 수 있구냐. 어, 뭐 어디 뭐 지금 뭐 어디로 가도 못 만나지. 누구에게나 그런 첫사랑은 있는 법이니까, 그죠? 고등학교 때까지는 그건 좀 아니었던 것 같고, 그냥 대학교를 첫사랑으로 봐. 아, 대학교를. 그때 그, 그런 구체적인 얘기는 할 수가 없으나 이게 또 집에서 보고 있으니까. 아, 좋네. 석양이 좋아.
짱.
이것도 한 장 찍어 그러면. 근데 이렇게 찍으면 안 나오는데 이게? 어, 퍼네.
어, 맞다, 맞다.
야, 참, 아, 이게.
절체절명의 시간.
여보세요?
아빠, 지금 어디 있어요?
어. 아빠 여기 부산에 왔어.
언제 오셔요?
언제 오냐고? 내일, 내일 갈 건데, 내일 좀, 근데 내일 갈 건데 좀 늦게 갈 거라 자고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내일 갈 거예요. 네, 알았어요.
뭐야, 춥냐?
빨리 오세요.
안녕. 재밌게 놀고 왔어?
먹었어요?
어?
밥 먹었어요?
밥 이제 좀 이따 먹으려고.
뭐 타고 갔어요?
뭐 타고 갔냐고?
응.
기차 타고 갔어.
아, 지금은 어디 있어요?
지금은 여기 무슨 모노레일 같은 거 탔어.
오, 네.
그래. 안녕.
이따가 통화해요.
이따가 또 통화하자.
네.
안녕.
네.
어, 아, 빨리 읽기 잘했다. 빨리 읽기 잘했어.
진짜.
어, 일부러 이렇게 바다 이런 거 안 보여줬어. <laughs> 재미없게 최대한. <laughs> 이거 뭐, 모노레일 타고 제일 좋아하는 건데 모노레일 이런 거.
아, 진짜 어떡해.
아, 모노레일이라고 안 하고 그냥 지하철이라고 그럴 그랬나? 아, 참. 하필 여기서 그냥, 아, 모노레일 제일 재밌게, 제일 재밌어 하는데. 그새 그냥 뭐 하루가 달러 말르는 거는.
밥 먹었어요? 이거.
음, 뭐, 아이, 효자야.
효자다, 효자.
그리고 사탕도 가끔 줘.
효자.
그리고 꼭 뭘 날 줘. 날 뭘 주는 사람이 없거든, 이 세상에. 날 줘. 먹을 것도 이렇게 주고.
착해.
아, 감동적이야.
어, 착해.
좋은 사람이야, 아주. <laughs> 잘났어, 아주.
착하다. 잘났어. <laughs>
<laughs> 잘 나왔지.
잘 나와.
사진 찍자고 그랬는데.
아, 맞죠?
근데 이게
선배님 안 나와.
됐다. 한번 다시 해봐.
오, 선배님 십만 불이다.
신문물? 부산에 가면. 하여튼 덕분에 내가 또 별걸 다 타본다. 별걸 다 타봐. 오륙도 돌아가는 연락선마다 옥매여 울어마 대답 없는 내 형제 돌아와요. 부산항에 그리운 내 너무.